만약 레알 마드리드가 2년간 경기도 못 뛴 데다 몸무게가 18kg이나 불어난 31살의 선수를 영입했다면 믿으시겠어요? 이 믿기 힘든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로 질주하는 소령 푸슈카시입니다. 1950년 헝가리 혁명이 소련에 의해 무참히 짓밟히자 그는 조국을 등진 망명자가 되었고 피파로부터 2년간 출전 정지라는 중징계를 받았죠. 선수 생명이 끝났다고 여겨지던 그때 레알 마드리드가 도박처럼 그를 영입합니다. 당연히 구단 내부에선 저렇게 뚱뚱하고 느린 선수가 우리 팀에 무슨 도움이 되겠냐는 비아냥이 터져나왔고 팀의 절대적 에이스였던 디스테파노마저 그를 외면했습니다. 하지만 푸슈카시는 말없이 훈련으로 모든 의심을 부숴버렸습니다. 동이 트기도 전에 홀로 땀을 쏟아내며 육체를 재련했고 육중한 몸과 달리 그의 왼발에서 터져나오는 대포알 슈팅은 시간과 공간을 왜곡하는 듯했죠. 팬들은 그의 통통한 체구를 작은 대포라 부르며 사랑했고 그는 디스테파노와 역사상 가장 파괴적인 공격 듀오를 결성해 유럽을 정복했습니다. 1960년 유러피언컵 결승전에서 터뜨린 4골은 그의 완벽한 부활을 알리는 축포였죠. 육체의 쇠락을 정신력으로 극복한 푸슈카시처럼 여러분의 기억에 남는 가장 위대한 재기를 이뤄낸 선수는 누구인가요?